그날따라 안개가 유난히도 자욱하였죠. 달빛은 흐릿하였고 귀뚜라미 소리마저 숨을 죽인 듯 고요한 밤이었습니다. 장가도 못 간 30줄 노총각 복달은 친구놈 둘과 함께 깜깜한 밤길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복달아, 이 길이 맞냐? 괜히 양반댁 처녀를 보쌈하다 들키면 우린 장영감도 못 면한다.
복달은 떨리는 숨을 꾹 누르며 말하였죠.
맞아, 맞다니까. 대사간댁 막내 처녀라더라. 올해 갓 20살이랜다. 얼굴이 달덩이라는 데다 지난달에 관상쟁이가 말하길 그 처자 옆에 서면 팔자가 확 뒤집힌다더란 말이지.
그렇게 사내 셋은 미리 짜놓은 마부놈과 함께 가마에 여인을 태우고는 달아나듯 산 너머 외딴 초가집으로 향하였죠. 복달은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걸 애써 감추며 가마문을 조심스레 열었습니다. 휘장 안 가만히 앉아있던 여인 하나. 그는 조심스레 다가가 말을 건넸습니다.
처자, 놀라지 마시오. 나는 복달이라 하오. 부디 내 마음을.
그 순간 바람이 세차게 불며 가마의 휘장이 확 젖히더니 그 여인의 얼굴이 달빛 아래 드러났습니다. 복달의 눈이 휘둥그레졌죠.
아니, 처녀가 아니라 무당?
그 여인은 진한 먹선으로 눈꼬리를 그었고 이마엔 금실을 엮은 비녀가 꽂혀 있었으며 손엔 뭔가 풀잎을 엮은 부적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무당, 분명 무당이었습니다. 뒤늦게 상황을 파악한 친구놈 둘은 복달아, 내가 데려오랬지 무당을 데려오랬냐? 하며 도망치듯 산길을 내달았습니다. 복달은 얼어붙은 채 꼼짝도 못하고 있었죠. 그 여인은 천천히 복달을 쳐다보았습니다. 눈동자 속엔 이상한 웃음이 비쳤고 목소리는 가늘면서도 깊었죠.
그대, 내게 인연 따라왔구려. 부끄러워 말아요. 팔자가 오늘부터 바뀔 것이니라.
복달은 황급히 뒤로 물러나며 말했습니다.
아니, 이거 무슨 일이야. 난 철 양반댁. 아니, 왜 무당이 여기.
그러자 여인은 눈을 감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처녀인 줄 알고 나를 데려왔지. 헌데 말이오. 내가 그 처녀보다 그대에게 더 필요한 이일지도 모르.
그 말 한마디에 복달의 뒷덜미엔 땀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복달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미쳐버릴 것 같더니 어찌된 영문인지 엉킨 일들이 하나둘 풀리기 시작하였죠. 하지만 사람의 팔자란 함부로 뒤엎는 게 아닙니다. 그 무당 여인이 진짜로 바꾼 것이 복달의 팔자인지 아니면 그 팔자 속에 이미 그녀가 있었던 것인지는 아무도 알지 못하였죠. 사람 일이란 게 한 치 앞도 모르죠. 복달이도 그날 논에 씌인 게 아니었으면 어찌 그런 짓을 벌였겠습니까? 며칠 전 이야기입니다. 복달은 마을 어귀 큰 나무 아래 평상에 엎드려 마을 친구 둘, 곰보정수와 날다람쥐 같은 희돌이와 함께 장가 못 간 서름을 토로하고 있었죠. 복달은 나이 33, 손끝 하나 까딱 안 하고 살아온 호러미가 있는데 그 어미가 눈이 하도 높아 지나가는 아씨마다 눈이 작다, 이마가 길다, 발이 크다, 트집을 잡았더랬죠. 그러다 보니 혼담은 열의 아홉이 깨지고 이제는 아무도 복달네 집 문턱을 넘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도 복달은 나는 이대로 늙어 죽는 거야 하며 탄식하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객지관상쟁이 하나가 기이한 말을 던졌습니다.
자네 팔자엔 여자가 두 번 바뀌어야 살 길이 열리겠구먼. 특히 한 명은 달밤에 데려올 인연이라오.
복달은 처음엔 웃어넘겼죠. 헌데 며칠 뒤 희돌이가 수군대며 말하였습니다.
야야, 복달아. 대사관 댁에 처녀 하나 있댄다. 양반 피는 아니고 첩의 딸이라서 혼인 시기를 놓쳤는데 이쁘기로는 안성고을에서도 둘째가라면 서럽다 카더라.
정수가 한술 더 뜹니다.
내가 아는 마부놈이 그 처자 집안 심부름 자주 가는데 말이지. 밤마다 우물가에 앉아 달을 보고 운다더란다. 뭔가 사연이 있는 모양이지?
복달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건 하늘이 내게 주는 기회일지도 모른다. 며칠 밤을 고민하던 복달은 친구들과 짜고 그 처녀를 살짝 데려와 혼인이라도 성사시켜보자고 마음먹었습니다.
내가 처자에게 마음을 품은 것이지 해코지를 하겠다는 건 아니야. 첫인사도 제대로 못할 바엔 차라리 보쌈이라도 해서 마주 앉아 볼란다.
그리하여 세 사내는 달밤을 골라 처녀가 물들어 나오는 시각을 노려 가마를 준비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날 밤 안개는 마치 일부러 무슨 짓을 감추기라도 하듯 짙게 깔렸습니다. 달빛은 흐렸고 마당개도 짙지 않았으며 복달의 마음은 요동쳤죠. 드디어 처녀가 뜰로 나왔고 사내들은 숨죽이며 다가가 휘장을 들치고 그녀를 가마에 태웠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저항도 없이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복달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내 팔자도 꽃피는 것이겠지.
하지만 그건 복달의 착각이었죠.
이 무당을 왜 데려왔느냐.
그 외침은 바로 이 며칠 전 밤이 벌인 오해에서 시작된 것이었으니 사람들은 말하였죠. 무당이 점을 치는 게 뭐에 그리 대단하냐고. 허날 이후 복달은 알게 되었답니다. 그 여인의 입에서 나온 말 한마디가 복달의 팔자주를 움켜쥐고 있다는 것을. 옥화가 복달의 집으로 들어온 첫날 밤, 복달은 이불도 제대로 펴지 못하고 방구석에 기대어 잠을 청하려 하였습니다. 그런데 옥화는 등을 돌리고 앉은 채로 중얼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방 안에 금줄도 없고 문간에는 검은 기운이 그득하구려. 이 집은 뭔가 묵은 기가 머문 자리 같소.
복달은 덜컥 겁이 났습니다.
아니, 무당이면 다 귀신 본다더니 그런 말 좀 하지 마오.
옥화는 빙긋 웃더니 복달에게 다가와 앉았습니다.
그대, 나와 살아보고 싶다면 내 말 한 가지만 들으시오. 내일 아침 해 뜨기 전 장독대 맨 끝에 묵은 장독을 파내시오. 그 안에 썩은 팔자가 들었으니.
복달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새벽녘이 되자 괜히 불안해져서 장독대를 뒤지기 시작하였죠. 정말이지 맨 끝줄 맨 아래 묵은 장독 하나가 덜렁거리고 있었습니다. 복달이 뚜껑을 열자 썩은 닭뼈에 검은 천 그리고 인형 같은 것이 엉켜 있었습니다.
이건 무엇이야?
그 순간 옥화가 다가와 조용히 말하였습니다.
몇 해 전 이 집을 드나든 계집이 하나 있었소. 그 여인이 질투심에 그대 집안을 망치려 저주를 걸었구려.
복달은 믿기지 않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게 팔자를 망친다고?
옥화는 땅에 그것들을 묻으며 말하였습니다.
한 달을 지켜보면 알게 될 것이오. 그대의 장사도 집안도 어미의 병도 조금씩 달라질 것이니라.
이상하게도 그 장독을 묻은 그날 이후 복달의 어미가 갑자기 기침을 멈추고 밥을 잘 먹기 시작하였고 복달이 몇 해째 팔리지 않던 장작더미도 순식간에 동이 났습니다. 이웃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죠.
복달이 집에 무당이 들었댄다. 근데 그 무당이 점을 보면은 뭔가 진짜래.
며칠 뒤 옥화는 복달 앞에 앉아 닭피를 한 방울 흘리더니 대나무 껍질에 글귀 하나를 적었습니다. 초가 삼간 나무 한 그루. 뒤뜰에 바람 불면 복이 들고 기와장 깨지면 액운이 피하리라. 복달은 얼떨떨했지만 며칠 후 뒤뜰의 나무가 강풍에 부러졌고 그날 밤 마을 수령이 복달의 장작을 전량 사들였습니다. 그제야 복달은 깨달았습니다.
정녕 이 여인 범상치 않구나. 내가 잘못 데려온 게 아니라 오히려 하늘이 점지해준 인연이었던 게 아닐까.
복달이네 집 담벼락엔 어느새 눈 없는 눈들이 들끓기 시작했죠. 겉으론 웃지만 뒤에선 수근수근. 그 소문이 장터까지 흘러갔을 땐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것이 되었습지요. 옥화가 들어온 지 딱 열흘째 되는 날, 복달네 집에는 햇살이 다시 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동안 끊겼던 장작 손님이 줄을 섰고 복달의 어미는 기침이 덜컥 멎더라 하며 장독대 앞에 절까지 올렸죠. 동네 아주머니들이 오며 가며 말합니다.
요상하게 복달이네 집에서 웃음소리가 들리더만 해서 암, 그 집에 무당 들었다잖소. 내가 듣기로는 점 한번 보면 귀신도 물러간다 카더라.
하지만 그 말들이 전부 좋은 소리만은 아니었죠. 며칠 뒤 장터의 국밥집 뒤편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복달이 그놈 장가도 못 가더니 무당이랑 산댄다더라. 처녀 보쌈하러 갔다가 무당을 데려왔다는 거 아니야. 그것도 38이랜다. 무당이 복 달아준댔나.
허허, 복이 달아나겠다.
그 소리는 하루도 안 돼 마을 곳곳에 퍼졌고 아이들까지 무당집 무당집에서 하며 복달네 담장에 돌을 던지기 시작했죠. 복달은 점점 사람들의 시선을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그가 나가 장작을 팔려고 하면 사람들은 일부러 눈길을 피하거나 웃음을 터뜨렸고 어떤 이는 대놓고 말했습니다.
복달아, 무당이랑 같이 산다지? 밤마다 굿이라도 벌이냐?
복달은 꾹 참고 말했죠.
그 여인은 나한테 해준 거밖에 없어. 내 어미 살렸고 내 살림도 일으켰소. 귀신이 아니라 사람이라오.
하지만 말이란 이성이 아니라 감정으로 퍼지는 법이지요. 옥화는 그런 복달을 지켜보며 말없이 웃었습니다.
세상은 바르지 못한 눈으로 먼저 보지요. 허나 시간이 지나면 진짜가 무엇인지 알게 되오.
그러더니 어느 날 그녀는 기와장 몇 장과 허름한 솥뚜껑을 들고 복달네 마당 한복판에 작은 제단을 차렸습니다.
이 마을 그냥 두면 안 되겠구려. 조금은 씻어내야 할 때요.
복달은 물었습니다.
무슨 뜻이오?
옥화는 조용히 말했죠.
곧 바람이 올 것이요. 그 바람이 진실과 거짓을 함께 데려올 것이니.
복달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그저 밤마다 마당 어귀에 촛불이 켜져 있는 걸 바라보며 가슴에 이상한 불안을 품게 되었습죠. 정월이 다가오면 마을마다 상달굿을 올리던 풍습이 있었죠. 그러나 복달네 마당에서 벌어진 그 굿판은 무언가 달랐습니다. 사람의 넋이 아니라 무언가 오래 묻힌 원혼이 깨어나는 듯한 밤이었죠. 어느덧 초겨울, 바람이 매섭게 불던 그달 스무날, 마을 어귀 개울가엔 개가 세 번 짖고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날 새벽 동네 뒷산에서 나무꾼 하나가 나무에 목을 맨 채로 발견되었죠. 복달은 그 소식을 듣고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옥화는 차분히 말했죠.
시작되었어. 이 마을엔 아직 씻기지 못한 한이 뿌리처럼 박혀있소이다.
며칠 뒤 옥화는 복달에게 말했습니다.
상달굿을 해야겠소. 허락받지 못한 넋이 돌아다니고 있소이다.
복달은 두려웠습니다.
혹시 그 나무꾼도?
옥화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사람은 오래전 다른 죄에 연루된 자였소. 그 죄가 씻기지 않은 채 겨울로 넘어간 것이지요.
그리하여 복달네 마당에 굿판이 벌어졌습니다. 북소리가 밤늦도록 울렸고 옥화는 눈이 뒤집힌 듯 춤을 추며 방울을 흔들었으며 그 소리는 골목마다 퍼져 마을 사람들까지 하나둘 모여들게 했습니다.
얼쑤 얼쑤 넋이여 와가라. 여기 얽힌 한을 풀고 가라 해서.
옥화는 입에서 거품을 물며 소리쳤고 그 순간 마당의 솥뚜껑이 덜컥하고 저절로 열렸습니다. 사람들은 눈을 휘둥그레 뜨고 수군댔죠.
귀신이 들렸나? 아니, 저건 진짜 무당이라니까.
복달은 두려움과 경외심 사이에서 그 굿판을 멍하니 지켜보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옥화가 방울을 높이 쳐들고 외쳤습니다.
나오너라.
피울음, 이 마을에 얽힌 그 이름? 그 억울한 넋이여, 나와 말하라.
순간 바람이 불더니 촛불이 꺼졌고 사람들 사이에서 아이 울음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에, 에, 응애, 응애. 그 소리는 누군가의 등 뒤, 복달 어미의 뒤에서 들려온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얼어붙은 순간 옥화는 땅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죽은 것이 아니었소. 당신들 중 누구도 그 넋을 기억하지 않으니 그 아이는 아직 떠나지 못했소이다.
그 순간 복달의 머릿속에 어린 시절 기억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어느 겨울 어미가 쌀을 훔쳤다고 동네에서 몰아세운 떠돌이 계집아이 하나가 눈밭에서 실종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아이를 찾지 못한 채 모두가 잊고 있었던 그 일. 복달은 중얼거렸죠.
그의 이름이 피울음이었나?
옥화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아이가 아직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집들 그 장독 밑에도 그 기운이 남아있었소.
굿판은 그렇게 마무리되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모두 침묵한 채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날 밤 복달은 마루에 홀로 앉아 옥화의 등불 아래 묵은 장부처럼 누렇게 바랜 부적 하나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여인은 내가 생각했던 무당과는 다르다. 그리고 이 마을도 내가 알던 마을이 아니었구나.
사람들은 무당을 두고 말합니다. 귀신과 말하는 자요, 세속을 벗어난 자라 하였죠. 허나 그들도 사람입니다. 가슴에 사무친 사연 하나쯤은 품고 살아가는 법이죠. 굿이 끝난 다음 날, 옥화는 밤새 불을 끄지 않고 앉아 있었습니다. 복달은 속이 쓰여 들어가 말을 건넸죠.
옥화, 그 아이 피울음이라 했소. 근데 자네는 어떻게 그 이름을 알고 있었던 거요?
옥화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그 아이는 내가 예전에 놓친 아이였소이다.
20살 무렵 옥화는 처음으로 혼자 굿판을 맡은 해였습니다. 어린 무녀로서 첫 단골집이 바로 이 마을이었죠. 그해 겨울 피울음이라 불리던 떠돌이 계집아이가 복달네 집 근처에서 실종된 사건이 벌어졌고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옥화는 그때 이 아이는 아직 떠나지 않았다는 걸 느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고 경험 없던 그녀는 스스로도 감히 굿을 벌이지 못했죠.
그게 내 첫 번째 실패였소. 그 아이가 아직도 여길 떠돌고 있는 걸 느끼면서도 나는 외면했소이다.
그 뒤 옥화는 마을을 떠나 전국을 돌며 굿을 하였고 많은 넋을 달래주었지만 그 밤만큼은 잊히질 않았습니다.
피울음, 그 아이가 내 이름을 불렀소이다. 복달댁 담 너머에서 언니하고 울던 그 목소리가 아직도 들리오.
복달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 여인은 귀신을 쫓는 무당이 아니라 사람의 눈물과 죄책을 안고 사는 무녀였다는 것을. 옥화는 조용히 고개를 들며 말했습니다.
이 마을이 나를 다시 부른 건 내게 남은 인연을 매듭지으라는 뜻이었겠지요.
복달은 천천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그 아이 지금은 떠났을까요?
옥화는 눈을 감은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젯밤 굿판 끝에 그 아이는 웃으며 돌아섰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르더이다. 언니는 이제 혼자 아니야 라고.
그 말을 마친 옥화의 눈에서 소리 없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복달은 조용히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이 집에 들어온 게 자네만의 복이 아니었고 내게도 늦게 온 복이었구려.
팔자는 정해진 것이 아니란 말, 옥화는 그렇게 말했죠. 허나 그날 이후 복달은 그 말을 다시 곱씹게 되었답니다. 왜냐면 점괘가 틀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날은 비가 내리던 음력 28에 옥화는 복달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장에 나가면 서편에 앉은 첫 손님이 큰 돈을 안겨줄 것이요.
복달은 희망에 부풀어 장에 나갔지만 첫 손님은 기껏해야 고삐가 풀린 말 한 필을 맡기러 온 떠돌이 사내였고 장작은 하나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엔 옥화가 어미의 기침이 다시 심해질 것을 미리 막겠다며 부적을 써붙였지만 그날 밤 어미는 고열에 시달리며 사흘을 앓았죠. 복달은 애써 담담히 넘겼지만 속은 천근처럼 무거웠습니다.
어찌된 일이지. 그동안은 어김없이 맞췄는데.
며칠 뒤 복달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옥화, 혹시 요즘은 기운이 좀 흐트러진 건 아니요?
옥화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팔자라는 건 늘 흐름이 있어. 복이 드는 때가 있으면 잠시 멈추는 때도 있는 법이지요.
하지만 복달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여전히 따갑고 장터에선 복달이도 귀신 보는 거 아니야? 하는 말이 퍼졌으며 어미는 다시 기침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처녀인 줄 알고 데려왔을 땐 내 팔자 고치려 했는데 혹시 그 팔자 더 꼬인 건 아닐까?
어느 밤 복달은 잠결에 옥화가 부적을 태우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한지를 접어 촛불에 태우며 무언가를 읊조리고 있었죠.
억겁의 인연은 풀리거라. 어긋난 팔자는 돌아서라.
복달은 그 장면을 보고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허나 그날 이후 옥화는 점을 더 이상 치지 않았습니다. 복달은 마루 끝에 앉아 혼잣말을 하였습니다.
이 여인은 처음엔 내게 복을 주었소. 허나 지금은 그 복이 너무 빨리 지나간 건 아닐까?
그 순간 어머니 방 안에서 기침소리가 터졌고 복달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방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날 밤 복달은 처음으로 옥화에게 등을 돌리고 점이라도 다시 쳐달라고 울부짖었답니다. 허나 옥화는 이미 그 다음 점괘를 알고 있었던 듯 침묵한 채 눈을 감고 있었죠. 무당이 가장 꺼리는 점괘가 있답니다. 바로 자기 운명을 스스로 들여다보는 점이죠. 옥화는 그 점괘를 벌써 보고도 감히 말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옵니다. 며칠 동안 옥화는 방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복달의 어미병은 다시 도졌고 복달도 점점 감정의 끝에 내몰리고 있었죠. 결국 복달은 옥화의 방문을 벌컥 열고 소리쳤습니다.
점점 처져. 내가 지금 어찌 살아야 할지, 이 집이 자네가 다 틀린 건 아닌지 말이라도 해줘야 할 거 아니야?
옥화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미 쳐보았소.
복달은 멈칫했습니다.
뭐라고?
옥화는 방구석에서 붉은 비단 보자기 하나를 꺼내 펼쳤습니다. 그 안엔 낡은 대나무 껍질에 적힌 글귀 하나. 세 번의 복이 오고 두 번의 인연이 지나며 마지막은 떠나야 풀린다. 복달은 그 글귀를 곱씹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오?
옥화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내게 세 번의 복을 받았소. 어미의 병이 낫고 살림이 일어나고 사람의 손가락질도 줄었지요. 그리고 두 번의 인연은 그대가 나를 데려온 날부터 이미 흘러간 것들이었소.
복달은 숨을 삼켰습니다.
그럼 떠나야 풀린다는 거요?
옥화는 그제야 눈을 들었습니다.
내가 이 집을 떠나야 한다는 뜻이었소. 그래야 마지막 복이 완성된다는 말이었지요.
복달은 망연자실한 듯 주저앉았습니다.
이게 무슨 복이요? 난 자네랑 살면서 처음으로 숨이 붙는다고 느꼈는데 떠나면 그게 복이란 말이요?
옥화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복이란 때로는 이별이어야 풀립니다. 남아서 골는 것보다 떠나서 맺음을 주는 게 더 복스러운 일이기도 하오.
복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럼 이 모든 게 애초에 정해진 점괘였단 말이요? 우리가 함께한 것도 끝나는 것도.
옥화는 마지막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 새벽, 복달이 잠에서 깼을 땐 옥화의 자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방 안엔 붉은 천 한 장과 초 하나, 그리고 작은 부적이 놓여 있었죠. 그 부적엔 단 한 줄. 떠나야 비로소 그대는 자기 복을 알게 되리다. 복달은 그 글귀를 들고 마당 끝에 나가 멍하니 앉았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뒤들의 낙엽이 수북이 쌓인 사이로 햇살이 비쳐들었습니다. 그 순간 복달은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바람은 지나가면 흔적을 남기지 않죠. 허나 그 바람이 스쳐간 자리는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한답니다. 복달의 집도 마을도 그날 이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옥화가 떠난 뒤 복달은 하루하루 조용히 땔감을 팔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이제 점도 보지 않았고 장터에서도 괜한 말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죠. 복달 어미는 건강을 되찾아 뒤뜰에서 고추를 말리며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복달이 사람 됐어. 이젠 눈빛도 다르더라고.
누군가는 조심스레 물었죠.
그 무당 여인은 정말 떠난 거야?
복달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여인은 복을 주러 온 분이었소. 떠날 때까지도 내 복만 걱정하던 사람이었소.
이상하게도 옥화가 떠난 뒤 마을엔 더 이상 괴이한 일도 없었고 풍년이 들었으며 장터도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무당의 덕이라며 복달의 집 담벼락에 몰래 감나무 가지를 놓고 가곤 했죠. 복달은 그저 미소만 지었습니다. 어느 가을 복달은 뒤뜰에서 잊고 있던 장독 하나를 정리하다 구석에서 작은 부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부적엔 다 닳아 지워진 글씨가 겨우 하나 남아 있었죠. 복달이 차듯이 온다. 복달은 그걸 하늘에 비춰보다가 살며시 주머니에 넣고 중얼거렸습니다. 허면 이젠 내 복이 차오를 때란 말이겠지. 사람들은 오늘도 복을 점칩니다. 허나 진짜 복은 때를 만나 사람을 만나 스스로를 알아갈 때 비로소 고요히 다가오는 법이죠. 복달의 작은 복처럼 여러분께도 조용히 다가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나이다.